여자 칠십일 세 퇴행성 관절 무릎 통증 있으시고 허리 통증 빼고는 특별한 불편감이 없는 분이십니다. 팔을 편안하게 놓으세요. 이렇게. 자, 지금
무릎도 많이 뭐 이렇게 많이 아프지는 않는데 좀 이래 하루 종일 섰으면.
칠십일 세 되신 분이 하루 종일 서 있는다 하는 것은 튼튼하시다는 뜻입니다.
예. 그 뭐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죠? <laughs> 아, 그래요?
건강하시다는 뜻입니다. 젊은 사람도 하루 종일 못 서 있기 때문에.
그래, 예, 아침 포도 농사를 조금 짓는, 짓는다고 아침 날만 새면 나가야 돼요, 밭에.
네.
그러면은 엎드려 이리 하는 것보다는 섰는 거는 그렇게 안 불편하거든, 또요.
아직 건강하신 편이세요. 어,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게 모세혈관이거든요.
예.
근데 모세혈관이, 어, 여기 보시면 그래도 칠십일 세 연세에 비하시면 건강하신 편에 속하세요.
음, 음, 음,
기형도 있고 혈류의 흐름에 문제도 좀 있고 하지만, 어, 그러니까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실 수 있는 정도의 컨디션이 되신다는 뜻이에요. 이 정도 같으면. 그런데 문제는 이제 나이가 드시고 하시면 일은 해야 되고 통증은 있고 이러니까 이게 불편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외에는 그럭저럭 사실 만한 혈관이에요. 모세혈관에서. 제가 이제 여기 설명을 드리면, 어, 여기 이 모세혈관을 보시면 이게 모세혈관인데 이 혈류가 전체 우리 몸의 혈류 중에 칠십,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얘들이 세포한테 영양산소를 다 공급을 하는데 그럭저럭 건강하신데 요런 부분은, 어, 빨간 게 좀 적죠. 숫자가 점으로 보이시잖아요. 그쵸? 이거는 혈구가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요거는.
음.
자, 여기 보시면 요건 염증이에요. 요 혈관들은 똑같은 혈관인데 얘들은 이렇게 연한 붉은 색깔을 띠지만 얘들은 진한 붉은색을 띠잖아요. 그쵸? 요거는 적혈구가 뭉쳐져서 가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이유가 세포라든가 이런 데 문제가 있어서 염증이 생겼거나 해서 이동을 많이 해야 될 때 이 혈관들은 적혈구가 때로 몰려가면서 확장돼서 가는 거예요. 길을 넓힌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의 길을. 그래서 해야 될 일이 많을 때는 뭉텅이로 가서 일을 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몸에 무리가 간다든가 이랬을 때는 염증이 생긴다는 게 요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 혈관들이 굉장히 붉게 보이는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요 부분들. 요거는 염증이에요. 여기는 기형입니다. 꽈배기를 틀고 있죠. 그쵸? 요것도 기형이고 얘도 기형인데 요거는 문제가 있어서 혈관들의 변형이 왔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칠십일 세시지만 그럭저럭 그나마도 견디실만 하셔요.
사시는데 아주 문제가 심각하다 이 정도는 아니세요. 하루 종일 일을 하셔도. 대신 이제 일을 하려고 하니까 몸이 힘들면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런 거고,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혈관이 죽은 거예요. 노폐물이에요. 노폐물. 보이시죠? 그쵸? 이런 게 우리 몸속에는 수시로 일어나요. 문제는 죽은 혈관들이 이게 노폐물인데 얘들이 얼마나 빨리 바깥으로 배출이 되느냐가 건강을 좌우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얘들은 노폐물이에요. 죽은 혈관들. 보이시죠? 그쵸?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죠? 그리고 여기 잔잔한 것들도 여기 혈관들이 잘게 잘게 부서졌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가 임파선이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임파선인데 임파선은 원래 여기가 쓰레기 처리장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좀 지저분하죠. 그쵸? 이게 일반적인 모세혈관의 모양이에요. 여기 보시면 요게 혈관이 죽은 거예요. 요거 죽은 자리. 요게 혈관. 여기도 노폐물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는 임파선의 변형이 온 거예요. 요거는. 그래서 몸에 불편함들이 조금씩 나타나는 그런 단계신 거예요. 여기 보시면 노폐물들이 꽤 많죠. 그쵸? 우리 몸속에. <laughs> 대답을 약간씩 해주시면 고객분들이 이 반응이 아 그렇구나 이렇게 나와요.
음. <laughs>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노폐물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손가락에만 이런 게 아니고 여기도 노폐물이거든요. 요거 손가락만 이런 게 아니고 우리 온몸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몸은 더 심해요. 몸의 장기들은. 손에는 운동, 손은 운동을 할 수 있어서 덜 한 편이고 몸의 내부는 더 심하게 이런 노폐물들이 껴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세요. 여기도 보이죠. 그쵸? 이렇게. 자, 그래서 노폐물들은 지금 현재 조금 많다. 요렇게 보시면 되시고, 어, 자, 여기 음식을 싱겁게 짜게 중에 어떻게 드십니까?
그냥 뭐 짜도 잘 먹고 안 짜도 <laughs> 먹고 잘 먹어요. 먹는 거는 무엇이든지 그냥 잘 먹는다고 봐야 되게.
<laughs> 요 부분은 조금 염증이 있는 거예요. 조금 심한 편은 아니시고, 어, 요 부분에는 뭐 약간씩 있는 거고.
음.
자, 여기 있는 혈관이 막히기 시작을 해요. 이제 혈관들이. 혈관이 오이처럼 이렇게 길쭉하게 생겨야 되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점처럼 보이기 시작을 하죠. 요거는 이렇게 긴 혈관이 노폐물이 다 차면 여기만 보일 때 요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세 혈관 건강이 왜 중요한가를 설명을 드리면 얘들이 이 모세혈관이라는 게 세포한테 모든 영양산소는 오직 얘들만이 공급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만약 예를 들어서 어, 밥을 잘 드시고 하셔도 모세혈관이 안 좋으면 세포들은 건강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모세혈관이 건강하고 임파선이 깨끗한 사람은 연세가 팔십 정도 되셔도 아픈 데가 거의 없으세요. 이게 건강을 좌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 어차피 일은 해야 되고 우리가 좀 이렇게 몸을 써야 되는 상황이고 하면 어, 이왕이면 내 몸이 기운이 이렇게 나면서 일을 하면 즐겁잖아요. 짜증이 안 나요. 아픈 데가 없으면. 그리고 인생이 굉장히 즐거워요. 음식은 전체적으로 조금 싱겁게 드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빈혈기가 좀 있는 편이에요. 빈혈기가. 어떠세요?
빈혈기가요? 근데 얼마 전에 눈 깜빡임이 눈이 조금 막 이리 파르르 떨리면서 눈, 눈 깜빡임이 있, 있던데 그, 그러고
네네. 네. 네. 눈이 떨렸다, 눈꺼풀이.
어, 예, 음.
네네. 또.
근데 다른 것보다도 손발이 굉장히 차와요.
네. 또.
뭐 그러고는 뭐 항상 뭐, 뭐 허리가 뭐 등, 예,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는 요 혈관 있죠. 요렇게 길게 생긴 요거.
예.
그나마 요게 정상 혈관이에요. 요게. 기형도 없고 요거. 오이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쵸? 요게 기형도 없으면서 그나마 정상이에요. 자, 여기는 염증이에요. 혈관의 변화도 온 거예요. 요거는 세포가 변화가 온 거예요. 여기. 요거 기형이에요. 자, 손발이 시리고 저리고 하는 거, 어, 그리고 얼, 시리다.
저리 저리는 않는데 차와요, 차와요, 엄청 차와요.
에, 에, 어, 그게 시리다.
예.
자, 저기 칠십일 세지만 어디 나가면 얼굴만 봐서는 건강이 젊어 보인다는 얘기 하시죠. 그쵸?
아니죠. <laughs> 저 얼굴만 봐서는 나이 더 많이 먹어 보여. <laughs> 어, 어?
마스크를 쓰셔서 그런가? 마스크를?
근데 예, 얼굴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볕에 하루 종일 햇볕에 있다 보니까 뭐 그렇게 뭐 젊어 보일 수가 없어요.
네. 네. 그 돈 다 벌어서 뭐 하시려고요?
없어. 그런데 돈은 <laughs> 돈은 없어요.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얼굴에서 보시면 여기 엠보싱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도 탄력도가 달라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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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렇게 이렇게 봉긋봉긋봉긋한 거 이런 거. 그런데 일정치가 않죠. 그쵸? 요게 노화의 한 부분이기도 하고 더 노화가 심하면 얘가 일자로 쭉 돼요. 이게 펴져서 어, 볼록볼록한 게 없어져요. 이게 젊음을 나타내는, 여기 보시면 엠보싱이 있죠. 이렇게 통통통통 하는 엠보싱 요거.
예.
요게 건강 그 탄력도 이런 걸 나타내기도 해요. 이런 노폐물 요렇게.
요게 혈관 죽은 거예요. 요거. 여기. 원래 혈관이 길거든요. 그런데
그 혈관이 지금, 지금 어디쯤 있다는 거예요? 저 지금.
지금 제가 손가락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데 우리 혈관은 주기적으로 얘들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꺼번에 싹 죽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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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하고 요거하고 연결된 혈관들이 한꺼번에 싹 죽어버려요. 그래서 노폐물을 형성해요. 우리 때 나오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가 때를 일주일 만에 밀어도 이번에 예를 들어서 오늘 목욕탕을 간다. 그러면 때를 열심히 밀면 일주일 뒤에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일주일 되면 그때가 또 나오죠. 그쵸? 그것도 세포들이 생성되고 탈락되고 생성되고 탈락되는 과정을 거치듯이 혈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혈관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연결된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얘들이 한꺼번에 싹 죽어버려요. 그러면 노폐물을 형성해요. 그러면 그날은 유달리 굉장히 몸이 피곤해요. 그리고 특히 한여름에 비가 이렇게 오려고 할 때 이 혈관이 죽어서 몸이 찌뿌둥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뜨뜻한 데 생각이 나잖아요. 그쵸? 한여름에 비가 오면 조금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뭐라 그럴까 스산하면서 이렇게 몸이 이렇게 좀 추울 때가 있잖아요. 그쵸? 똑같은 그건데 그럴 때 보면 아유 내가 뜨뜻한 데 가서 좀 몸을 누워 이렇게 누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시죠. 그쵸? 그때 보면 혈관들이 죽어서 몸이 찌뿌둥하고 혈전들이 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몸에서 혈전들이 뭉치는 때예요. 그때가 혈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할 때, 혈전이 엄청나게 생성됐을 때 따뜻한 곳에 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이게 열에 의해서 노폐물들이 녹여서 바깥으로 배출이 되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